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세련된 트위스트 디자인의 젤루나 금반지로 여성스러움을 더해보세요. 큐빅 장식으로 반짝임이 돋보이는 이 반지는 단돈 7,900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미니아트 여성용 더블메리 링 RS231 금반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8% 파격 할인을 통해 원가 34,300원에서 10,650원에 득템할 기회. 아름다운 디자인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결혼 기념일을 빛낼 특별한 선물. 순금 미니 골드바가 놀라운 할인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 24K 순금의 가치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품격 있는 금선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나라주얼리의 순금 엥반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순도 99.9%의 24K 순금 엥반지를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으로 소장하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품격 있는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Harlotte 금반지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4K, 18K 골드의 고급스러움을 부담없는 19,800원에 누릴 기회. 66% 파격 할인을 놓치